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물때는 두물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해도 항상 뭐 원하셨던 일들 모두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첫날이라서 여기 목포수협에서 이렇게 경매 전에 어, 뭐, 어, 초매식이라고 이렇게 행사를 준비하고 있네요. 네, 오늘은 안강망이 세 척, 자망이 다섯 척, 총 여덟 척의 배가 천오백이십 상자의 생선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이쪽으로 보이시는 쪽이 지금 안강망이고요. 어, 이쪽 반대편에 보시면은 여기 자망이 다섯 척이 또 이렇게 위판 접수를 해놓고 어, 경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생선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안강망인데요. 안강망 쪽에 이렇게 갈치, 어, 사이즈 좋은 큰 갈치들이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참돔, 오늘도 참돔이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참돔이 많이 나와 있고, 어, 병어입니다. 이쪽 배는 병어도 좀 잡아오셨고, 조기도 이렇게 아주 한 상자만 얼마 당기지 않았네요. 딱돔, 그리고 민어, 어, 통치도 보이고요. 그리고 농어와 장어, 어, 나막스, 그리고 우럭과 열기, 솜팽이가 같이 담겨있는 잡어 하나 있고요. 어, 갑오징어, 그리고 눈볼대, 그리고 가자미 장대, 뭐 여러 개 자, 잡어들, 여기 삼치도 보이고 백조기, 아귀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등태거, 예, 아귀와 간재미 보이고요. 여기 지치도 소량 보이네요. 어, 역시 여기도 뭐 참돔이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어, 이쪽도 참돔과 갈치 소량 있습니다. 갈치는 아주 소량밖에 없네요. 오늘도 뭐 안강망이 세 척밖에 없다 보니까 어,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음, 딱 봐도 뭐 눈에 보일 정도로 양이 적고요. 여기 이제 자망배입니다. 자망배는 아귀와 여기 장대, 장대 잡으셨고, 어, 그리고 이쪽으로 옆으로 가보면은 여기는 숫조기, 반어라고 불리는 숫조기고요. 어, 이것도 양이 뭐 얼마 없네요. 어, 뭐 자망배도 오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 마리갈치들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오늘은 한 띠 두 띠 갈치, 뭐 풀치들도 잘 안 보이네. 여기는 이제 통치, 민어, 작은 사이즈의 민어들인데, 어, 평소 때 십오 미터짜리를 저희가 이렇게 십오 미터, 이십 미터짜리 준비했는데 오늘은 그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네요. 오늘 좀 사이즈가 제가 눈이 이상한지 오늘따라 사이즈가 유난히 좀 작아 보입니다. 네, 조기 소량이 있고요. 조기 배가 아직 뭐 유자망 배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네, 여기는 고등어들 좀 보이고 있고요. 네, 여기도 통치, 통치들 좀 보이네요.
여기도 통치들이, 여기도 뭐 그렇게 커 보이지 않네요. 오늘따라 유난히 작은 걸까요? 제가 오늘 좀 어, 오랜만에 <laughs> 봐서 지금 제가 잘 모를까요? 좀 작아 보입니다. 네, 여기 민어들, 큰 사이즈의 민어들 좀 보이고 있고요. 여기는 우럭, 우럭도 좀 보이고, 여기는 농어네요. 농어, 농어들 보이고 있고, 여기는 열기, 열기들이 좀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열기들 보이고 있고요. 여기도 민어, 민어 좀 보이고, 뭐 삼치와 민어, 통치, 상어와 등태거, 간재미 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망배 한 척은 이렇게 홍어를 많이 잡아 오셨어요. 홍어가 오늘 총 한 사백 상자 정도 되네요. 네, 여기 뭐 암치 홍어도 있고 수치 홍어도 있고, 역시 홍어는 그래도 암치를 많이 알아주시죠. 어, 뭐, 어, 수치에 비해서는 가격이 뭐 조금 더 비싸긴 하지만은 그래도 암치를 많이 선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암치와 수치도 구분하지만은 사이즈도 이렇게 좀 큰 것들, 작은 것들 이렇게 좀 구분해 가지고 어, 경매가 따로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홍어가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 네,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삼 년 첫, 어, 수매식인데요. 어, 이제 경매를 올해 처음 봅니다. 어, 생선들이 근데 오늘은 또 이렇게 많이 없어요. 어, 지금 물때가 또 이러다 보니까 생선들이 많이 없고, 어, 유자망배, 그러니까 조기를 많이 잡아오는 배들이 좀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오늘 배가 안 들어왔네요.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유자망배가 안 들어와 가지고 오늘 조기가 없습니다. 조기가 없고, 조기는 여기 지금 보이는 거, 저기 있는 조기들이 지금 다고요. 아, 오늘은 어, 뭐 자망배 통치들 좀 많이 들어와 있고, 홍어, 어, 그리고 뭐 우럭과 열기 이렇게 좀 많이 보이고 있네요. 또 고등어도 이렇게 좀 들어와 있고요. 안강망배는 뭐, 어, 워낙 양이 작기 때문에 뭐 갈치, 병어 얼마 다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거의 다 잡아오고요. 네, 오늘 또 일단 내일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제가 알기로는 유자망배도 지금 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또 조기가 들어와야 또 이제 제사 준비도 좀 하고 할 건데, 어, 제상에 놓을 게 지금 뭐 땅이 뭐 통치 민어 말고는 뭐 거의 없네요. 네, 아무튼 올 한 해도, 어, 항상 건강하시고, 어, 지금 날이 또 많이 차가운데 항상 따뜻하게 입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